성령의 불사역은 이제 이렇게 기도할 때 하늘에서 이렇게 불이 이렇게 싹 손으로 타고 내립니다. 그리고 이 손으로 들어오고, 어떨 때는 기도할 때 몸으로 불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몸이 뜨끈뜨끈해, 뜨끈뜨끈. 그러고 나서 강단에서 그냥 성령의 불로 해도 사람 몸속으로 이제 그 뜨거움이 들어가면서 속에 있는 이제 질병이 치료가 됩니다. 질병이. 그리고 어떤 경우는 그냥 강단에서 성령의 불로, 이게 머리가 <clears throat> 아픈 사람들을 있으면 이제 그냥 머리 손 안 대고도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하면은 불이 일단은 들어가면은 머리가 좀 시원해요. 머리가 시원해요. 그리고 또 이제 폐가 아픈 사람들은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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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성령의 불이 이제 그 질병을 태워가지고 치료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어떤 분은 속병이 있었는데 그냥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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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속이 불편한데 좀 시원하네요. 그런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clears throat> 그냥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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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도 갑자기 토하는 거야. 토하면서 기침하는데 불로 불로 했더니 속이 이제 마음이 좀 가뿐하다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어떤 분은 이제 허리가 아팠는데 예수 이름으로 눌린 신경을 자유할지어다. 그리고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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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뜨끈뜨끈한데 허리가 안 아프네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이제 병원에 이제 누워 있을 때 한번 심방 갔는데 그냥 무릎에다 대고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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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그랬더니 일어나서 걸어다니더라고. 가족들이 3개월 동안 안 일어났는데 못 일어나요. 걱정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치료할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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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일어나더라고. 그래서 성령의 불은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성령의 불을 받으려면은 첫째는 이제 그 성령의 불을 받은 사람에게 impartation을 받으면 더 좋아요. 성령의 impartation. 그래서 이제 어느 교회 가서 이제 방언 기도를 했더니 이렇게 한참 방언 기도 하는데, 같이 방언 기도 하는 그 목사님이 뜨거운 불이 임하면서 내 몸에서 뭐가 떠나갔어요. 그러더니 이제 끝나고 나서 그 비염이 있었는데 비염이 사라졌다는 그런 간증도 하시더라고. 또 어떤 분은 자기는 몸으로 느끼지 못했는데 이렇게 불로 불로 했는데 불이 하나님께서 불이 들어가게 만든 것 같아. 그러면서 이렇게 지나만 가도 막 넘어지려고 그래. 넘어지려고. 막 불이 들어온다는 거, 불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대화만 해도 아, 불이 오네요. 대화만 해도 불이 오네요. 그런 분들은 조금 이제 예민하신 분들이고, 예민하신 분들. 예수 이름으로 사라질지어다. 그러면 영들이 떠나가는 것도 보입니다. 영안이 열리는 것은 이제 영안이 열린 사람한테 안수받으면 영안이 열려요. 안수받으면. 어느 기도원에 갔더니 그 어떤 원장님이, 응? 영안이 열렸네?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제 강단에서 설교를 하면서 이렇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건 이제 하나님께서 보여줘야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냥 옛날에는 한 10년 전에는 그냥 머리에다 손 안 얹고 그냥 불로, 성령이 불로 해도 사람들이 하니까 불이 들어오네요. 나는 이렇게만 한 거고 성령께서 불을 붓는 겁니다. 성령께서 역사해가지고 그 사람이 이제 불쌍하니까 나를 통해서 그 사람에게 불을 부어주는 것, 불을 부어주는 것. <clears throat> 한 번은 어느 교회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그 기도 사역을 하는데, 모르는 분이 왔어. 그래서 성격이 불 같은 사람이야. 나중에 알고 보니 성격이 불이야. 그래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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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가 좀 시원할 겁니다. 나도 모르게 입에서 나오는 거요. 어깨가 시원할 겁니다. 그러더니 나중에 하는 얘기가, 응? 내가 아픈지 어떻게 알았어요? 그냥 내가 한 게 아니고 성령께서 가르쳐준 게, 성령께서 가르쳐줘서 아는 겁니다. 성령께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응? 무슨 사역을 그렇게 그냥 이렇게 손만 대는 거예요. 손만. 어떨 때는 손을 이제 이렇게 머리에 댈 때고 있고, 어떤 사람은 이제 그 무릎에다 댈 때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발가락에 대도 발가락에 싹 불이 들어가더라고.
어떤 분은 이제 그 능력 받으려고 이제 그 한번 만나자 해서 갔는데, 아, 목사님의 그 능력을 불을 좀 많이 부어달라고. 그래서 내가 붓는 게 아니고 하나님 부으니까 그냥 가만히 서 있어요. 그래서 그냥 지나가면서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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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더니 그 사람 눈으로 불이 들어가더만, 응? 눈으로 불이 들어오냐 온몸이 이렇게 뜨끈뜨끈하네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도 불로 불로. 한 번은 저기 양주에 가가지고 어느 목사님도 모여있는데 이제 그 막 안수하고 난리가 아니더라고. 그래서 이제 몇 분의 목사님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몇 분은 아픈 사람도 안수하고 난리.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그냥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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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불이 나가니까 하나님께서 여기다 능력을 부은 것 같아 이 손에. 그러더니 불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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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어떨 때는 이제 그냥 불로. 하나님이 하시는 걸 제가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이제 처음 오는 사람들에게 손 한번 피라고 그래가지고 일단 이렇게 불로 해도, 아, 처음 오는 사람, 응, 뜨거워요, 느껴요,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그래서 저번에는 이제 그 어디 저기 지방에 부산 쪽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영상통화를 하는데 기름 부음을 받고자 해가지고 영상통화를 합니다. 하나님 기름을 부으소서, 기름을 부으소서, 기름을 부으소서. 그러더니 그분이 하는 얘기가, 응? 영상통화를 해도 기름이 부어지네요. 그분 하는 이야기, 영상통화를 해도 기름이 부어지네요. 그리고 수원의 어떤 목사님은 영상통화를 해도 불이 부어지네요. 불로 불로. 그리고 영상통화를 안 하고 그냥 전화상으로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하는데도 영상통화 안 해도 기름이 부어진다는 거 느끼는 사람들은 이제 그 성령으로 좀 예민하다는 것, 예민하다는 것. 우리가 이제 그 성경을 매일 읽고 기도를 하루에 1시간씩 하고 성령님을 생각하면은 예민합니다. 예민한데 그 능력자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택한 능력자가 있어. 능력자에게 이렇게 안수를 받으면은 불의 느낌을 느껴요. 불의 느낌. 어느 사람 전화번호만 생각으로 기름 부음이 오지 않아요. 내 전화번호 생각에 기름 부음이 올 거예요. 영상 보면서 기름 부음이 엄청나게 많이 올 거예요. 지금. 어떤 거냐면 <clears throat> 사람들이 그래요. 아, 조회수도 적네. 근데 딱 트는 순간에 기름 부음이 임해버린 거예요. 기름 부음이. 성령 기름 부음이. <clears throat> 자, 손에 이제 그 느낌이 없는 분, 이 한 시간에 성령의 짜릿한 기름 부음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손에 이제 기도할 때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하면은 혈류가 흐르고 짜릿짜릿 하잖아요. 그리고 손에 막 이렇게 크게 이제 손같이 이렇게 뭉치지 않아요. 그리고 손이 막 이렇게 막 진동을 해, 진동을. 이렇게 영안을 보면 천사들이 막 이렇게 자꾸 흔듭니다. 흔들어, 천사들이. 자기는 가만히 있는데 흔들, 어떤 사람 막 몸이 진동이 오고, 진동이 오고. 어떨 때는 이렇게 손을 들고 기도하면은 하늘이 보여요. 그냥 눈은 감았는데 하늘이 영화를 싹 보여. 천사들이 보여, 천사들이. 이 한 시간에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에게 손에 진동이 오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손에 진동이 오게끔 하여 주시옵소서. 손에 진동이 올지어다. 손에 진동이 올지어다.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그리고 이제 그 안수 받을 사람이 이렇게 딱 나타나면은 이런 현상도 나타나더라고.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손에서 막 불이 나가. 손에서 엄청나게 불이 막 세게 나가. 불이 나가는 것은 이제 그걸 이제 체험을 한 사람 알아. 불이 막 나가면 불이 나가. 연세 성령의 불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부으소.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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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성령의 불로. 답답한 사람은 답답함이 풀어질지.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축복의 불이 부어질지라. 성령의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치료의 기름을 부으소서. 치료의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속병 있는 사람 성령의 불로. 속병 있는 사람 성령의 불로. 목이 아픈 사람은 성령의 불로. 머리가 아픈 사람 머리가 시원해질지라 성령의 불로.
무릎이 아픈 사람 성령의 불로 불로 치료될지어다. 허리가 아픈 사람들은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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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는 깨끗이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할렐루야.